인스타가 정지 먹었어요. 예, 인스타가 정지 먹었고요. 사유를 모르겠어요. 아마 그 부계정에 그 인스타 한창 그 알고리즘 막혔을 때 부계정 파서 같이 올린 영상이 문제인 것 같아요. 그 부계정이 같이 막혀가지고. 근데 사유를 안 말해줘. 아, 이 마크 저커버그 이 개새. 네, 그런 느낌으로 인스타가 정지 먹었고, 제가 인스타 비활성화가 돼서 이제 원래 저랑 아시던 분들은 이제 사용자 메시지가 뭐 인스타그램 사용자 이렇게 뜨거든요. 차단한 게 아니라 제가 정지를 본 거예요. 예. 마크 저커버그 이 개씨.